네, 안녕하세요. 어, 손철수티비의 손철수입니다. 어, 오늘도 계속 이제 구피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구피 키우시는 분들은 뭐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 구피 그 부화통 이야기입니다. 부화통. 어, 먼저 얘기를 드리기 전에 잠시 한번 또 계속 이제 계속 잘 잠시 한번 쳐다보고 물멍, 물멍 잠시 한번 때리고 가겠습니다. 물멍. 지금 이렇게 구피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최근에는 이제 겨울이라서 그런지 뭐 물 온도는 계속 뭐 맞춰주고 있습니다만 좀 새끼를 좀 잘 안 넣는 것 같더라고요. 새끼가 좀 잘, 어, 치어가 좀 잘 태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한창 좀 더웠을 때는 굉장히 많이 놓-, 놓았는데 거의 뭐 매일 거의 뭐 이어서 놓았는데 요즘에는 어, 물 온도는 계속 맞춰주고 있으나 새끼들은 별로 좀 태어나지 않고 있네요. 어, 이쪽에 밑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잘 보이시죠? 어, 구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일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어, 꼬리가 주황색이, 어, 수컷이고 그냥 회색깔로 아무 색이 없는 밋밋한 색깔이 암컷입니다. 지금 굉장히 구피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치어들, 새끼들도 지금 요렇게 잘 따로, 어, 부화통에 잘, 어, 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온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이, 삼, 이십삼 도와 이십사 도 사이, 뭐 이십삼 점 오 도 뭐 이렇게 되겠네요. 어, 구피, 구피가 온도가 너무 낮으면 구피 죽습니다. 어, 그래서 구피 온도가 한, 뭐, 어, 가능하면 이십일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정도, 네, 이십오 도, 육 도, 그 정도 맞춰, 그 정도 사이에 있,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맞추시려면 여기 지금 여기 어, 수온 조절기인데, 네, 지금 여기서 좀 자세히 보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열이 가하는데, 아, 수, 수온 조절기도 하나 얘기 드릴게요. 수온 조절기가 지금 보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 그 저가형들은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들은 보시면 수온 조절기가 그냥 바로 요렇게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 이렇게 어떻게 뭐 보호망이, 보호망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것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지금 안에 들어있는, 지금 안쪽에 들어있는 어, 유리관이 되게 뜨거운, 어, 열을, 열이 나오는 부분인데, 근데 요게 만약에 조금 수온 조절기를 저렴한 제품을 사시게 되면 뭐 가령 한 인터, 뭐 인터넷이나 이런 경우에서 뭐 한 만 원짜리 이런 걸 사시게 되면 요게 지금 없으세요. 요, 요, 요 지금 플라스틱 검은 부분이. 그러니까는, 어, 구피가 다칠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조금 금액을 더 주시더라도 어, 뭐 만 원짜리 말고 이만 원짜리나 뭐 조금 이렇게 금액을 더 주시더라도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게, 요게 좀 보호가 되는, 그러니까 구피가 직접적으로, 어, 여기 지금 그 안쪽에 유리 부분을 닿지 않도록, 어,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좀 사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수온조절기 지금 보이십니다. 수온조절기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어, 부화통은, 부화통은 이렇게 부화통을 따로 두는 이유는 지금 옆에도 이렇게 제가 전체적인 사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부화통을 따로 두는데, 부화통을 따로 두는 이유는 부화통을 따로 두지 않으면 구피가 새끼를 잡아먹습니다. 어, 구피는 자기 새끼도 잡아먹고, 어, 다른 종, 다른 구피들도 어른 구피들은 새끼 구피를 보면 다 잡아먹습니다. 어, 크기가 작으면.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보시는 거에서 보면, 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요쪽에 있는, 요쪽, 지금 요쪽 끝에 있는 요쪽에 좀 큰 부, 큰 애들은 나가도 괜찮습니다. 나가도 안 잡혀 먹는 애들, 애들인데, 지금 요쪽에, 지금 요쪽에 여기, 요거, 지금 밑에, 밑에 바닥에 있는 좀, 좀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따로, 따로 이렇게 케어해 주지 않으면, 어, 같이 풀어 놓으면은 잡아먹힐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피는, 어, 반드시 따로 놔둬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어, 지금 사진에, 지금 잠깐 사진을 띄워 드릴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예전에는 여기 지금, 어, 어항의 여기 바닥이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그냥 유리 바닥인데, 전에는 여기 바닥을, 어, 수초로, 수초로 깔아놨습니다. 수초로. 그러면은, 어, 그 어린 구피들이 은폐, 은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네. 잠깐 사진 한번 띄워 드릴게요.
보이시죠? 네, 보셨죠? 요런 종류들 수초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수초라든지 아니면 모스 요런 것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저는 바닥에 다 깔아놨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십 마리대에서 뭐 삼십, 사십, 오십, 육십 해서 계속 이제 백 마리가 넘-, 막 넘어서서 지금 현재 한 백이십 마리 정도 되는데 전체적으로 어, 계속 숫자가 굉장히 불어났었죠, 그때. 예. 그러니까 어, 그 임신을 하게 되면 그 구피가 딱 봐도 티가 나거든요. 굉장히 배가 불룩해서 배가 불러 있는데 걔를 따로 따로 붙잡아서 지금 사진 잠깐 띄워드릴, 띄워드릴게요. 보셨죠? 지금 사진에처럼 부화통에 따로 넣어 주셔야 돼요. 따로. 따로 넣어 주셔가지고 나중에 부화통에서 새끼가, 어, 태어나면 어미와 분리가 되도록 그렇게 해주셔야지, 그래야지 구피 새끼들이 치어들이 잡아먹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따로 지금 부화통을 보시게 되면 부화통이 이렇게 V자 모양으로 해서 새끼가 태어나면 밑으로 빠지게 되고 엄마는 그, 그 위에 있는 거죠. 그냥 그렇게 해서 따로 분리를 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태어난 애들은 따로 이렇게, 어, 통을 이렇게 칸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어, 따로 이렇게 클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커서 크기가 크면 이쪽으로 옮겨 주시는 거죠. 다시 그렇게 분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으세요. 분리를 그렇게 해 주셔야지 구피 개체 개수를, 아, 개체수를 구피 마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놔둬버리면은 다 잡아먹힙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분리를 해주시기 만약에 어렵다면, 정 뭐 분리를 해주시기 어렵다면 그러면은, 어, 인공 수초라도, 아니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요런 뭐 그런 어떤 좀 조형물이라든지, 지금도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요런 애들, 요런 애들 같이, 어, 좀, 어, 은폐은폐할 수 있는 그런 구조물들을 많이 많이 두셔가지고 새끼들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좀 해주셔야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어, 요 돌 같은, 물론 이게 뭐 돌은 아니고 이제 플라스틱 뭐, 아니 저기 그 뭐, 뭐 플라스틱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 그냥 요, 요거 말, 요거 말이, 요거 말인데요. 요거 여기 밑에 <clears throat> 밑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제가 위치를 가르쳐 드리면 여기 요렇게 여기 밑에, 네, 여기 밑에, 또 여기도 요렇게 밑에, 여기 밑에 요런데 어, 치어들이 들어가서 숨어 있었죠. 예, 제가 분리를 시켜준 애들은 어, 따로 태어났었고, 제가 차마 분리를 못 시켜줬던 애들은 저렇게 밑에 숨어, 숨어 있게 되었던 거죠. 예. 그렇게 어쨌든 어, 구피 어, 마리수를 늘리려면 따로 부화통을 어, 사서 어, 임신한 구피를 따로, 어, 따로 어, 격리시켜서, 따로 격리시켜서 출산 이후에 어, 어린 구피가 잡아먹히지 않도록 해줘야지 구피 어, 마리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계속 그 숫자가 잘 늘어나지 않고 그냥 계속 정체만 되는 거죠. 태어나도 잡혀먹, 잡혀먹히고 또 태어나도 잡혀먹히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따로 키워주셔야지 음, 또 얘네, 얘네들이 커서 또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크게 되고 어, 계속 마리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어, 구피, 어, 를 키우시는데 좀 필수적인 부화통에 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 네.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네. 계속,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